곡은 아침부터 밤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리부트 삭제되고 시간이 많아졌어요. 나도 해적선에 살짝 탑승해볼래. 이정표 없는 길 어디로 가야 하는가.
어.
부끄럽지만 느낌 가는 대로 가볼래. 절대 스킵을 안 한다고.
<laughs>
여긴 노래를 잘한다고. 전신이 움직이는 건 뭐야.
크이 크이.
여긴 다섯 명밖에 안 보네. 눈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겠어요. 아직 내게 닿지 못한 창득컵이 많은데 내 한계가 사백억이라 미안해요. 잠깐 사탕의 효력 삼 분 전이라고. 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
<laughs>
천원 딸깍 달콤한 사탕이 효력.
아, 저러는 거야, 너네?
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 저 죽여버리겠어 내 삼조. 아침부터 밤까지 창득컵을 시청해. 하루 종일 내내 창득컵이 이어져요.
밥은 먹고 있지?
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했는데 잠들지 못하는 밤이 너무 길어져요.
얘들아, 밥은 먹고 알겠지?
아침에 일어나니 구름 한 점 없고 진행 중인 창득컵도 없는 건가요?
어.
아침밥 먹으면서 창득컵 보고 싶은데
통 나오는 거 봐.
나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. 머리가 퍽 터져버릴 것만 같아. 메모장 페이지는 늘어만 가고 창모티콘은 또 뭐야 너무 부러워요.
<laughs> 아니.
그런데 분위기 깨는 놈이 하나 있네. 목사님 잠깐만 눈 감아보세요. 금방 채팅 올려서 안 보이게 할게요.
<laughs>
어, 그런데 뭐라고 말해야 하지? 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 메멘토 백칠십칠 페이지.
<laughs>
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
언나 언나.
창사 청년 음악 고마워요.
<laughs>
아침부터 밤까지 창득컵을 시청해. 하루 종일 내내 창득컵이 이어져요. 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했는데 잠들지 못하는 밤이 너무 길어져요.
잠도 자고 밥도 먹고.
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 인간 실격이 주범아 그건 맞지.
맞지 맞지.
하나 둘 셋 넷 온다 온다. 가르마.
아, 이게 자 그거 그거 들어간구나.
아침부터 밤까지 창득컵을 시청해. 하루 종일 내내 창득컵이 이어져요.
<laughs>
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했는데 잠들지 못하는 밤이 너무 길어져요.
제식 메모구나. <laughs> 너네들이 치는 제식 가사들을 넣은 거구나. 아, 좋네요. <laughs> 아, 좋네요. 너 밥은 먹고 잠도 자고 응? 자, <laughs> 오 빨간 약. <laughs> 아, 오른쪽 좋은 것 같은데 왼쪽도 너무 좋은데 아, 진짜 어떡하지? 이거 번지 가겠습니다. 이거 진짜 완전 결승급이긴 했는데 번지 너무 좋았어. 밥은 창드컵 보면서 먹는다는 거라고? 아이씨, 나도 다음에는 창드컵 보면서 어? 밥 먹어야겠다. <laughs> 왼쪽 고르겠습니다. 어부신.